와! <laughs> 그러면은 앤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내가 아이언맨이 되는 느낌의 그 막 슈트 같은 거 있더라고. 그래서 약간 기대 중이야. 제가 아이언맨 짱 좋아하거든요. 이미 아이언맨이라고? 그거랑 그 내가 말하는 아이언맨이랑 방제에도 적어놨다시피 롤 티어 아니라고요. <laughs> 오, 한다 한다 한다.
The gods who built it vanished, leaving behind their instruments that aimless and
오오오오.
겠다.
fight for our very survival.
아, 내가 영웅이라는 것이군.
We are freelancers.
음.
야야 영웅인데 왜 프리랜서야. 이제는 영웅도 비정규직이냐.
<laughs> 그렇네.
서럽네.
영웅도 비정규직.
From killing everything.
근데 real 영화 같다.
Look, everyone.
어, 진짜 사람 같아.
I won't be here if I thought this storm could beat me, righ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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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어, 나도. 어, 나도, 나도 탄다. 오, 나도 슈트, 나도 아이언맨. 오! 오, 날아다닐 수 있지 않을까? 오케이, 나는.
Your suit is still critical. Grab a repair pack.
아! 오! 불탄다, 불타! 오!
She's up and heading your way.
오, 올라가지, 올라가지, 올라가지.
You've got down freelancers ahead.
불탄다, 불타.
Sending distress signal. Strider two. Their javelins need repair.
나도 치료해줘.
Get them moving.
안 해줘? 어머, 깜짝아, 이거 뭐야? 오케이, aim 게임. 오케이, 오케이. 날 위한 게임. 오케이. 장전. 날 위한 게임. 구해줄게. 아이, 이 녀석들, 이 자식들. 사람을 이렇게 놀라게 하면 돼요, 안 돼요? 흐접식들. 먹어라! 죄송합니다.
Trying, I swear.
비켜주세요.
Get in here.
얼른 들어와.
We got this.
Almost there.
어, 하나도 안 아파 보이는데? <laughs> 이걸로 잡을 수 있어?
No!
I'm sorry.
<gasps> 이, 내 동료를! 이 돌덩어리 녀석!
No!
저게, 저게 그, 거기 안 단단한 데인가 봐. 저기만 조지면 되지 않을까? 뭐야? 아니, 이렇게 뒤질 거면 내 친구 왜 죽었노?
We got this bastard.
We have to get out of here.
No.
이런 썩을.
We push on.
You want to push forward until I get killed?
아니, 왜 갑자기 싸움?
Until we both get killed?
와! 니들이 내 친구 죽였냐? 뒤져봐라, 이 녀석들!
We're coming back.
No!
They beat us, Halleck.
They can't beat us. Rookie, don't you dare pull me out of here.
응, 그러면서 순순히 끌려오죠? 응. 말만 저렇게 하고 사실은 본인도 쫄아가지고 끄, 끄는 대로 다 끌려오죠? 나한테 고마워해라. 어. 넘어가요. 왼쪽 시프트 점프 도중 시프트를, 아, 이렇게네. 오! 오!
템장 아니 인터넷 안돼서 피방 왔어.
피슈! 착지 어떻게 해요? 아니, 나 과열됐대! 살려줘! 겁나 여기저기 다니게 하네. 그죠? 아! <laughs> 초보운전 다시 가지고 다녀야 된다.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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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식인 이런 소리 있는 거 아니야? 우와!
Ariel, listen to me.
우와, 물이다!
The human world, it's a mess.
오, 이뻐.
Life under the sea is better than
잠깐만. 아! 뭐야! 아, 깜짝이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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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음. 아, 이거를 모아서 갖다 줘야 되나 보다. 그죠? 여기다. 아니, 이게 왜 안 먹어져? 에헤. 다 했다. 아야. 여기 어디고.
해봐요 편.
오! 오! 완전 뒤집어 어드벤처. 시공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감사합니다. 아야! 재변동이 발생하는 걸 막으세요. 에? 어, 눈뽕! 어, 너 뭐야? 저리 가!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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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렇게 쓰는 게 맞나? 아, 너! 길막 너!
아이언맨?
놓고?
아이가 얼어있다고요?
아야! 어? 이 자식들. 나대지 마. 어? 덩치 크면 다야? 어? 나 얼었어? <laughs> 너랑 못 놀아준다, 댕댕아. 주인한테 가라. 뭐야? 이상한 거 와요. 혹시 개주인? 근데 저는 정당방위예요. 휴.
귀여운 댕댕이를 왜 죽이시는 거죠?
제가 먼저 물었다고요. 저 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후치.
우와, 총이다. 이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끼는 건가?
그거 다 회수하면 돼. 아이템 다 줍는 거야. 다 회수해.
아, 아 이렇게 하나하나 눌러야 돼?
음.
야, 회수는 분해래.
너, 너도 나랑 같이 태보의 길을 걷는구나.
야! <laughs> 야! 아니, 본인이 당했다고 나까지 엿먹이면 어떡해!
이를 다 분해해서 너무 좋네.
따라만 하세요. 따라만 하세요.
해보해. 다음 분들 왜 안 와?
저 다들 하셨어요?
아, hi?
라멜님 무기 무기 회수했어요 다?
아니요, 저 한 개만 갈고 나머지는 냅뒀는데요. 세 분 다 갈았다면서요?
어떻게 알았누? 그게 회수가 아니고 가는 건지 어떻게 알았누?
채팅에 이미 다시 알려주러 왔잖아, 사람들이. 나머지 세 명 다 갈아버렸다고.
어떻게 알았누? 눈치 없는 새끼들 왜 말했누?
내가
님들 설마 님들 다 총 갈았어요 혹시?
저는 안 갈았는데. <laughs>
나도 나도 두 개 남기고 아차 싶어서 안 갈았는데.
나는 끝까지 몰랐어.
따라만 하세요. 따라만 하세요.
회수해, 회보해, 회수해.
이거 나왔지?
아, 이거 직업 정하는 거야? 아, 번개와 같은 속도, 근접 공격 능력, 특수. 이거 태보맨인데?
네?
참참님, 저 빨리 친추 보내주셈.
아, 잠시만요. 저 완전 지금 신중하게 고르는 중. 이것만 고르고 칭찬할게요.
무기 갈아버리듯 수트를 다 갈아버렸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아, 뭐하지?
이거 오리진으로 하면 되는 건가?
아, 뭐하지?
수트 다 갈아버렸으면 저럴 일 없는데 진짜.
역시, 역시 법사가 짱이지. <laughs> 스톰했다.
오, 부탁해요.
아, 진짜 기본총이 있네. 다행이다.
퇴보할 뻔했어, 진짜로.
눈물 나네. 진짜 하나밖에 없어. <laughs>
일단은 다들 키 한번 익혀보세요. 어, 왔다.
전 아직 로딩도 안 끝났어요. 절 기다려주세요.
아, 아니야, 그거 아니었어?
할 수 없는 거야.
제 탬탬님, 님, 님 잠깐 그 컴망 로고 좀 떼두세요, 님.
그런가 보다.
<laughs> 아, 겜컴은 컴망 아니라서 그래.
아, 왔다.
안녕.
어, 왔.
야, 가자!
저기 보라, 노란색 핑으로.
아, 이거? 낙뢰! 맞아요! 아, 근데 이거 총 때문에 미치겠네.
기?
연사되는 총 빨리 쓰고 싶다.
맞아.
아, 김진우 때문에.
템보 안 하는 게 어디야?
김진우!
님들 뭐 버스 같은 거 왔어요.
아니야, 이거 우리 팀 같은데? 얘 지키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왜 데미지가 나와요?
어?
우리 팀이야?
아닌가 봐.
암만, 암만 봐도, 암만 봐도, 암만 봐도
<laughs> 죽여!
이거 뭐야? 죽는 거야?
우리한테 굉장히 적개심 가지고 있는데요, 이 친구?
죽여! 아, 근데 법사 개멋있어.
너 따위 필요 없어.
직업 만족도 최상.
스킬도 그 돈 주고 써보자.
아,
미쳤다, 여기 엄청 많다.
체력 부족?
아우, 너.
낙뢰! 아, 낙뢰 삽삭이네. 아, 나 아프유.
근데 저 바닥에 이, 이, 이,
아, 피부 죽었어. 도대체 어디에 있는 걸까?
뭐 일 레벨 던전을 돌다 죽는 사람이 있다고?
누군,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참.
아니, 그렇게 하실 거면 메이플 스토리 달팽이는 어떻게 잡으세요?
아. <laughs>
잽!
아야, 어디가?
잽! One, two, 아! 씨! 한 방!
아, 진짜 죽었어.
오.
저랩 던전에서 죽는 사람이다. 물음표 느낌표? 얘랑 얘기할래.
얘는 갑옷도 없고 이렇게 그냥 들어온 거야?
근데 살아있어.
음. <laughs>
사실 얘가 우리보다 더 실력자일걸? 넘어가요. 우와. 오. 아이언맨 색해야겠다. 이게 제일 아이언맨 같다. 그죠? 랍스터 같다고? 아이씨. 오, 내 거 진짜 아이언맨 같아.
캄캄.
어,
벌써 탬탬버린
가자.
구경해야겠다.
아이언맨 같다는 소리에 딴지 걸 생각을 하니 입꼬리가 실룩실룩거리네.
오, 완전 아이언맨 같아.
어.
우리 셋 다 들어와 있는데?
에. <laughs> 안 돼.
탬탬버린!
이보세요, 참참버런씨.
안 돼, 안 돼.
<laughs> 저 조금만 기다려줘. 으싸, 으싸. 이거 방장이라 그런 거지? 나 드디어 왔어.
이봐, 방자.
어, 맞아.
안녕, 아이언맨이야.
오! 어, 빨간색.
쫄지?
아이언맨.
탬탬버린님, 님 캐릭터 맥도날드 감자튀김에 케첩 묻혀놓은 것 같아요.
응, 응, 아니야.
양념, 양념 골고루 묻었고.
후행. 오냐냐냐냐.
These were classic Dominion tactics.
이거 어떻게 날라가? 아.
Total chaos.
아야.
아!
따로 있다.
아야.
머리 박을 뻔.
<laughs> 머리 박았다.
아야. <laughs> 아, 뭐 이딴 걸로 이겨서
나도 갑자기 머리 박아.
이제 뭐함? <laughs> 님들 뭐하세요?
아야. 오, 여기 있다. 죽어라.
하지만 이동기가 비행이라면?
아니! <laughs> 안 돼.
<clears throat> 이거, 이거. 어, 잡았다.
끝났다.
오.
이 게임 사람들 막 다 때려 부수고 화려한 액션 좋아하는 사람들은 재밌게 하겠다.
응, 응.
이 와중에 오류 떴는데?
어, 게임 하기 싫으면 하지, 하기 말씀으로 하세요. 예.
<laughs>
앤썸 여기까지.
예, 예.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아유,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